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사라의 죽음과 장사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연세가 많기 때문에 거의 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죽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참 죽음이란 것은요, 천하장사가 없죠. 죽음 앞에 누구든지 명예를 가지고 있고 돈을 가지고 있고 권력을 갖고 있든 간에 그 앞에 속수무책으로 두 손을 내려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분들이 나이가 드시면 다 애기가 된다 말을 해서 제가 유머를 하나 제가 인터넷에서 뽑아왔습니다. 어떤 분이요 그랬대요. 예수님을 하나님 믿는 사람이 있었대요. 그 사람은 부자로 살았고요. 욕심이 많았답니다. 그래서 90세까지 건강하게 살았답니다. 근데 어느 날 죽음이 찾아왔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어봤대요. 오늘 밤 하나님이 오늘 밤 내 영혼을 내가 불려가겠다 했더니 그 부자가 그랬대요. 하나님 더 살고 싶습니다 했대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얘기했답니다. 하나님, 나 돈 많으니까요. 돈 다 드릴 테니까 좀 살게 해주십시오. 아니, 돈 절반을, 내 재산 절반을 드릴 테니까 저 좀 살게 해주세요 했더니 1000년 살게 해주라 했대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 주라. 그 돈 다 주라. 그럼 내가 너를 2000년 살게 해줄 테니까 그랬답니다. 그랬더니 이 부자가 절반만 줬답니다. 그래서 나중에 동네 사람 다 불러가지고 잔치를 베풀고 나서 그 다음날 그 사람이 심장마비로 죽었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따졌답니다. 하나님, 아니 나한테 1000년 살기로 했고 왜 하루만 살도록 했습니까? 했더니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성경도 못 봤냐? 자세히 읽어봐라. 나는 하루가 1000년이고 1000년이 하루다. 그런 얘기를 했답니다. 자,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요, 참 웃긴 일이 많습니다. 정말 죽음 앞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 같아요. 살아가면 살아가면서록 우리에게 참 인생을 돌아보게 되고요. 성경의 말씀처럼 정말 저는 디모데전서 6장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과 제 자신이 은혜가 된 건 뭐냐면요. 참 우리가 세상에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가지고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다는 그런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정말 욕심을 부린다면 그 욕심 때문에 어떻게 된다고요? 마음의 괴로움과 고통과 슬픔과 그런 것들이 더 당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말씀을 보면서 야, 하나님의 말씀이 참 진리구나 이것을 많이 느낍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보면 사라라는 사람이 죽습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수요일날로 오후 점심 먹고 공부하지만은 바로 창세기 23장 하면 사라의 죽음입니다. 이 사라의 죽음 앞에 이 죽음, 사라가 죽었는데 그 앞에 사라가 오늘 말씀에 보면 가나안 땅에 헤브론에 그는 장사를 지냅니다. 지금 가나안 땅은 아직 이스라엘 것이 아니었죠. 그런데 그 아브라함이 찾아가서 어떻게 해요? 가나안 땅 헤브론에 가서 내가 여기에 우리 아내를 묻고 싶다. 이 땅을 팔아라. 이것을 팔아라. 얘기합니다. 그때 중요한 것은 그 땅을 팝니다. 중요한 것은 또 그들은 파는데 무상으로 준다는 겁니다. 그때 중요한 사실은 아브라함은 아닙니다. 내가 값을 치르겠습니다 하면서 얘기했더니 은 400세겔을 달라는 겁니다. 400년. 그랬더니 그대로 치르고 그는 그 땅을 사서 자기 아내를 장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그냥 읽다 보면 어때요? 아, 사라가 죽었다. 장사됐다. 그리고 자기 남편 아브라함이 400세겔을 사가지고 그 땅에 묻혔다. 이렇게 끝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가나안 땅이라는 곳이 무슨 땅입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네 가지 그 약속 중에 첫째잖아요. 아, 둘째죠. 첫째가 뭐예요? 많은 자손을 준다 했고, 둘째가 바로 하나님이 땅을 준다 했는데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 아브라함에게는 뭐가 있어요? 지금까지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살았던 그가 인생이 달라진 이유가 뭡니까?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말씀 앞에, 언약 앞에, 하나님이 하신 약속 말씀 앞에 믿음의 반응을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순종하는 거죠. 아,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기로 했으니까 이 땅을 우리는 차지할 것이다. 그리고 이 땅에 우리가 묻히는 게 당연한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값을 치르는 거죠. 자, 여러분들 그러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이사라는 걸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이사. 대부분 사람들이 이사한다고 합니다. 이사를 할 때 어떻게 해요? 생업에 따라서 많이 옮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직장에 따라서 많이 이사를 다녀요. 막 서울, 대전, 심지어는 어디요? 저기 부산, 또 목포, 심지어는 외국으로 가기도 하죠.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사를 다닙니다. 그것 때문에 먹고 사는 것 때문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걸 보여주는 장면이 있지만 그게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사를 하는가에 대해서 볼 수 있죠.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곳으로 가는 거죠. 약속. 하나님 보내시는 곳, 하나님 원하시는 곳에 가서 내가 그들과 함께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기 내려오기 전까지도 저번에 우리가 작년인가 겨울에 2월 달에 목회자 세미나 때 왔잖아요. 우리 교수님과 목사님들이 잡았어요. 저를 솔직히. 가지 말고 같이 함께 하자. 그 세미나와 함께 모임에 그때 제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하나님 마음을 주셨어요. 내려가도록. 심지어는 우리 와이프가 반대했다면 안 왔겠죠. 우리 와이프도 가자 하는 부분도 있었고 함께 또 하나님의 마음이 첫째 주셨고 그 다음에 가족이 동의가 있었기 때문에 내려왔죠. 그래서 여러분 만났습니다. 만약에 그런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확신을 주시지 않는다면 움직이지 않았겠죠. 그리고 그분들의 말과 함께 계속 거기에 있었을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내 마음은 아니야, 가야 한다는 마음을 주셨죠. 그래서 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지금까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면요, 저는 부족하지만은 사람을 보내시고 여러 가지 필요한 물질을 보내주셔서 일하신 것들을 저는 봅니다. 그리고 제가 꾸준히 그 모임에 참석하면서 그 말씀을 더 배우고 같이 함께하고 그분들의 말씀을 또한 동영상을 찍어놓은 것을 가져와서 동영상해서 이렇게 올리고 유튜브나 아니면 카페 올려서 도와주는 일을 계속 하는 거죠. 계속 이 관계란 것이 서로 간의 거래가 아니고 서로 간의 대상이 이용의 대상이 아니고 서로 섬기고 서로 사랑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안 되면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밖에 없죠. 이상한 쪽으로. 자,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또한 그 약속이 있으면 확신해 주시면 그대로 순종하여 나가는 것이 우리 마음 안에 계신 성령님이 감화 감동 주셔서 주시는 거죠. 그거에 따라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는 나의 결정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저번 주에 창세기 22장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십니다. 정말 시험하신 목적이 뭐예요? 아들 독생자를 하나 드리는 건데 그 마음의 중심에 정말 주님을 사랑하느냐 안 하느냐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을 드리는 거죠. 내 인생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모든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신앙입니다. 그래서 모든 삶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고백이 드러나야 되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오고, 헌금할 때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고, 또 우리가 구역 예배를 드릴 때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고, 청소할 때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고, 모든 것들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이 안 받으시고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율법주의로 가르치다 보면 어떻습니까? 억지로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뭐 이렇게 예를 들어 억지로도 있지만은 막 이렇게 하면 복을 받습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거는 어떻습니까? 거리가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랑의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싫어 기뻐하지 않습니다.
또 부부관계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면 부부관계도 서로 사랑의 관계가 되면 어떻습니까? 내 것, 네 것이어도 서로 도와가면서 서로 함께하는 경우가 많은데, 서로 희생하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데, 만약에 사랑의 관계가 안 되면 어때요? 조건부로 따지는 거죠. 내가 얼마만큼 뭐 했는데 당신이 왜 이렇게 안 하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가끔 제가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어떻습니까? 더욱더 말씀을 우리가 깨달아지고 말씀 안에 거하면요, 그러지 않더라고요. 제가 가면 갈수록 아, 아니구나, 더 섬기고 더 사랑해야 되겠구나 라는 느낍니다. 자, 성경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 이걸 믿음이라 합니다. 어떤 사람이 기도 많이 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언했다 하고 이걸 당신 이 말씀 주셨습니다 하면서 이걸 믿으십시오. 아니면 뭐 몇 년 후에 당신 사업 잘 됐고, 이걸 믿는 게 아니고, 이거는 점쟁이들이 하는 일이잖아요. 교회에 점쟁이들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사람 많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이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나가는 게 믿음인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도 처음에는 믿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믿음이 약하고 연약했을 때 하나님 믿음을 길러가시는 것들을 보고 볼 수 있었고요. 그런데 그 가운데 믿음이 성숙해지니까 이제 알아서 스스로 하나님 말씀이라면 순종하는 자로 바뀌었다는 거죠. 바로 우리의 신앙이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 선포될 때 정말 성숙해진다면 알아서 말씀을 받고 순종하고 살지만은 그러지 않으면 어때요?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조건부를 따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내가 죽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브라함의 생각에는 믿음의 땅, 그곳에 자기 아내를 묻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이제는 결론 내는 게 헷 족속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매장비를 주어 자기 아내를 어떻습니까? 묻게 해달라고 합니다. 그때 그 헷 족속의 사람들은요, 아브라함에 대해서 알았어요. 소문이 났어요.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소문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사람으로 소문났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이 세상 동네 사람들한테 소문이 어떻게 나느냐? 정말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소문이 나느냐? 아니면 당신은 차라리 예수님을 안 믿으면 좋을 뻔했다라고 소문이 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원이 달라지고, 아까 우리가 축복의 통로로 찬양을 부른 것처럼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와서 예배드리고 돌아오는 것은 꿈도 못 꾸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 됐다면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로 아브라함을 인정하는 것인데, 모든 사람들이 중요한 것은 인정받도록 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똑똑해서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더니 순종했더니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인정하고 이제 아브라함이 오니까 당신 원하는 땅 묘지 가져가세요. 다 그렇게 선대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어떻습니까? 인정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사람들 앞에 아, 저 사람은 정직한 사람이야. 저 사람은 정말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는 사람이야. 정말 저 사람은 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오늘 보면 헷 족속 사람들이 바로 아브라함을 인정한 것처럼 어떻습니까? 우리가 인정받을 때 복음 전파의 길이 열리고 바로 더 나아가서는 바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떻습니까? 인정받는 결과가 이제는 가나안 땅, 하나님이 약속한 땅을 그는 차지하기 위해서 가서 이제는 잠시 얼마 안 되는 땅이지만은 400세겔을 주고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자, 알아서 좋은 땅을 택하십시오. 얼마든지 알아서 하십시오라고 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나갑니다. 어떻습니까? 자기를 높여주신 하나님 앞에 다시 또한 자기를 인정한 사람들 앞에 그는 어떻게 나갈까요? 겸손하게 나갑니다. 허리를 굽히고 겸손하게 그가 어떻게 합니까? 몸을 굽히면서 자, 날 땅에 파세요. 거저갖지 않겠습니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그는 자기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 약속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땅을 요구합니다. 어디 땅이냐? 헤브론의 밤머리에 있는 막벨라 굴을 자기가 달라고 합니다. 그때 그 400세겔이라는 것을 돈을 주면서 그는 삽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서 값을 치르지 않고 늘 거저 가지려고 하는 경우가 많죠. 자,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이 본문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알고 믿음이 성숙해지니까 당연히 하나님 주시기로 한 약속의 땅이지만은 그는 어떻게 합니까? 값을 치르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은 400세겔이라는 것을 돈을 주면서 그 당시에 엄청난 돈이지만은 그것도 흥정하지 않습니다. 깎아달라 하지 않으면서 주면서 그 값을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의 장사하는 아내를 장사하는 그런 굴로 그 사방에 또 수목을 있는 것이 전부 자기의 땅으로 소유하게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약속을 따라 이사하는 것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높여주시는 것을 우리 본문에서 보셔야 됩니다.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 바로 약속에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는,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그들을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 걸 보여줍니다.
다시 말하자면 마태복음 6장 33절 계속 얘기하지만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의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라 말은 여러분들 우리가 천국이라는 개념을 늘 죽으면 어디 간다는 말이 아니라 지금 당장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게 하나님 나라라고 얘기해요, 성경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성경 해석이 잘못돼가지고 하나님 나라 천국이라고 표현하지만은 이미 오늘 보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통치를 받는 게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사는 게 하나님 나라가 임했고 하나님 통치를 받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고 말씀을 말씀대로 생각하고 내 삶 내 삶대로 생각하고 산다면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게 아니라 자기 소견에 어려운 데 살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죠. 이게 바로 성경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사는 거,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 다스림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반드시 높여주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많은 돈을 가지고 땅을 샀습니다. 그리고 그곳이 바로 무덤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아브라함도 그곳에 묻힙니다. 왜 묻힐까요? 아브라함 어때요? 약속의 땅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는 가서 묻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기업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이 땅에서 살 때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섬기고 돕고 나누고 베풀고 산다면 하나님이, 주님이 오신다면 그만큼 여러분에게 땅과 기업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땅에. 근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잘못된 관계로 들어왔기 때문에 죽으면 어떤 곳에 가서 황금 보화를 사는 곳, 그걸 가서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일단 교회다만 목사에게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될 걸 하지만은 다른 사람에게도 이웃에게도 잘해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 장로인 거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그렇게 살게 되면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도 귀하고 우리 목사님도 귀하고 귀하다면 다른 교회 성도님도 귀하고 우리 교회 목사님도 다른 교회 목사님도 귀하는 거예요. 그런 마인드가 생긴다면 어떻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 살기 때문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거죠. 그러지 못된다면 어때요? 늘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남의 게 모르고 내 가정, 내 교육계 모르기 때문에 이게 우리 개인에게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성경에 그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바로 아브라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약속인 거예요.
우리 삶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아닙니다. 명예입니까? 아닙니다. 권력입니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 말씀 여러분들이 잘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기준이 돼서 산다면 반드시 여러분은 세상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손해볼 수 있고 지금은 우리가 손가락 맞을 수 있어요. 왜요? 다른 사람 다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등쳐먹고 살기 때문에 다 그렇게 사는데 너만 그렇게 덕분하게 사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습니까? 아니야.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밖에 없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간증한 사람들이 여러 사람 있죠. 외국에서도 사업하다가 또 정치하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또한 가서 어떻습니까? 그렇게 말씀들을 했더니 부정부패를 또한 심지어는 뇌물을 줘서 그 기업을 따서 하는 것이 안 했더니 그것을 알아주고 그 사람들이 나중에 책으로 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내일 우리의 죽음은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만약 오늘이라도 내일이라도 주님 불러가신다면 하나님과의 거래하실렵니까? 아니면 정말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 만날 날이 고대했습니다. 주님, 그 주님을 사모하고 있었습니다. 고백하겠습니까? 아니면 안 돼. 이 땅의 부귀영화가 너무 좋아. 나 지금 갈 수 없어. 좀 더 살아야 되고 좀 더 해야 되고. 사는 것은 우리가 어떻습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잖아요. 생로병사는 다 죄 때문에 왔잖아요. 그렇다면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그걸 주님께 맡기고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안에서 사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창세기 13장 후반에 언약에 반응하여 단을 쌓던 곳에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 언약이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 거죠. 자, 그러니까 주님 오실 날에 소망하며 살았던 것들이 바로 초대교회였어요. 그래서 내 것을 나눠서 어떻습니까? 다 팔아서 주님 사도들 발 앞에 넣고 없는 사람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었는데, 지금은 학교에서 아니면 세상이 잘못된 교육, 심지어는 교회에서까지 잘못된 기복주를 심어놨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더 욕심을 부리게 됐고 그것 때문에 더 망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다른 사람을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주고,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아름답게 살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삶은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정말로 믿고 참으로 잘 알게 되면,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짜 안다면 어때요? 삶은 아, 이렇게 사는 거구나. 아, 이게 진짜 삶이구나. 거짓된 삶을 버려야 되겠구나. 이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지금도 어떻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배우지만은 어두운 가운데 빛 되신 주님이 쫙 찾아오니까 어때요? 어둠이 물러간 것처럼 우리 안에 주님이 말씀이 쫙 찾아오고 말씀이 새겨지면요, 어두움은 물러가게 돼 있어요. 자동적으로 어떻습니까? 거짓과 잘못된 삶은 다 떠나게 됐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신앙이 되면 무언가를 이용해서, 하나님을 이용해서 나의 모든 것을 이용해서 다른 걸 이용해서 나의 욕구를 충족하게 되면 끝내는 어떻게 될까요? 끝까지 잘못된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고 안타까운 삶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바라는 그런 아브라함의 심정을 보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아직 못 갔지만 그는 자기 아내를 그 매장지에 돈을 주고 사서 그 자기도 나중에 거기에 묻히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이, 정말 우리 손자, 손녀들이 여러분들 하나님의 약속하신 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 살 것을 소망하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그게 중요합니다. 공부 잘하고 또 좋은 대학 가고 또 좋은 직장 가고 돈 많이 벌고 뭐 스타가 되고 뭐 이게 아니라 되면 좋겠죠. 돼서 그 가운데 그 위치에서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정치를 하면 좋겠죠. 그런 일을 하면 좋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걸 따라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많은 사람들이 내 자식과 내 가족과 내 이웃들과 손자, 손녀들과 손자 이웃교들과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이 되도록 여러분들이 조언을 하고 권면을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그걸 바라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얘기를 하셨어요. 저한테 군선교에 대한 얘기를 하시면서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그랬어요. 정말 하나님이 기회를 준다면 저는 초등학교든 중학교든 고등학교든 가서 직장에 가서 말씀 좀 제대로 가르치고 싶습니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왜요? 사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분이라도 하나님 말씀으로 바로 세워야지만 되기 때문에 늘 기복주의고 율법주의로 그 신앙이 자랐던 사람들을 향하여 어떻습니까? 이제는 바꿔줘야 할 우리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페이스북에 그렇게 썼어요. 순복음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전부 전도하라. 왜요? 기복주의로 컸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말씀을 쓰더라고요. 그걸 보고 딱 동감을 했어요. 우리 신앙에 정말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시고 신앙생활 한다면 이제는 바꿔야 할 때입니다. 어떻게 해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 이 약속, 정말 이 말씀을 붙들어야 되겠다. 주님이 오실 날을 기대하며 살아야 되겠다. 나 주님이 나의 인생의 전부이기 때문에 그분을 신뢰하면서 그분을 의지하면서 그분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주신다고 하신 그 약속을 나는 믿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말씀대로 살아야겠다는 그런 각오와 열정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어떻게 나옵니까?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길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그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관심을 가지십시오. 주님과 영원히 사는 그 길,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고귀한 것입니다. 그 가장 큰 복이 뭐냐? 하나님 은혜를 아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은혜를 알고 그 은혜 가운데 푹 빠져서 그 하나님 사랑을 알고 사랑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늘 우리는 거리하고 투기하고 안타까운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성경에 통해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사라를 땅에 묻을 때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상황 속에서도 값을 주고 땅을 삽니다. 바로 그것은 약속의 땅이고 내가 할 본분을 그는 잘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언젠가 자손들에게 주실 그 땅에 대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오실 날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산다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하면서 마라나타라는 그 고백을 가지면서 산다면 신앙생활은 달라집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땅에 살면서 주님 오실 날을 기대하지 않고 살기 때문에 늘 우리는 현실만 바라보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렇게 이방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 바라보고 사는 걸 보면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인생 얼마 남지 않고 저부터 우리 아이들도 언제든지 주님 당장 오시면 좀 가야 되고, 첫째는, 둘째는 어떻습니까? 태어날 때는 순서가 있지만 죽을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가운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이 부르신다면 가야 되는데 주님 앞에서 우리가 상을 받을 만한 자격으로 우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지, 아니면 끊임없이 나의 욕심과 나의 이익만 추구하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자, 우리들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기업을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이요, 손님들이 오면요, 어떻습니까? 목사님이 사람들 오시면요, 우리가 최대한 오셨기 때문에 섬겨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 놀라운 것은요, 오시기 전에 채워주시죠. 그리고 나서 섬기게 만드시죠. 놀라운 거죠. 저는 어떨 때 걱정할 때가 있어요. 어떤 분들이 온다 할 때는요, 그때 당시에 또 아무것도 없을 때 있잖아요. 그때는 어때요? 걱정을 해요. 근데 하나님이요, 미리 주시고 적당한 때에 주시고 적당한 때에 사람 오게 하셔서 적당하게 내 우리 형편에 맞게 섬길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신 하나님 저는 봅니다. 그리고 과도하지 않고 우리에게 형편에 맞게 그 섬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그러잖아요. 일하시는 거 보면 우리에게 있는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사람들. 더 나아가서는 성금의 비유도 그러잖아요. 두 렙들을 가지고 과부가 드렸잖아요. 그때 가장 많이 드렸다고 하잖아요. 근데 어때요? 바리새인들과 그런 사람들은 다 쓰고 남고 쬐깐, 그것도 남들에게 보이려고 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그거를 그거로 합니다. 싫어하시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주신 거 가지고 다른 사람 섬기고 다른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산다면 아름다워지겠죠. 그러나 그러지 못하고 어떻습니까? 나의 욕심만 취하고 나밖에 모르고 산다면 참 세상 사람들에게 욕먹을 수밖에 없는, 또한 손가락 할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권유하고 작년부터 부탁했던 게 뭡니까? 전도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우리 어떻게 변화돼요? 말씀대로만. 말씀대로 살면 됩니다. 그러면 사람과 물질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얘기를 해왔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오랫동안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